토요일이라 많은 사람들이 찾았네요 음 저기는 파인애플 먹을 수 있는 데가 보다 내려와서 시원하게 처음에는 평지였다가 이제 나중엔 좀 가파른 길도 오르고 그럴 거예요 음. <목소리> 카메라, 선스크림, 햇, 워킹 슈즈, 워터 준비해야 될것 다이아몬드 때는 좀더 일찍 오는 게더 좋을 듯해요. 지금 햇빛이 벌써 내리찍이 시작했으니까 한 새벽 6시 정도. 낮보다는 해질녘이나 아침, 일찍, 새벽을 추천드립니다. <웃음> <웃음> <웃음>

No, no, I'm scared. no, you will. You're not falling, but you will fall. I did not... Jesus. A little back. Oh. I am. not Just do it.

稍微一点。